아침에 일어났더니 비가 오네. 지난번에 왔을 때도 비가 왔는데 지난번에 왔을 때는 구름도 많이 껴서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오늘은 그래도 밖이 보이긴 뭐가 보이네. 오, 비가 다 비치네. 여기 하츠시마일 거고 저 뒤에 큰 건 뭐지?
伊豆大島じゃない。
이즈오시마? 옷이 여기 있잖아.
あー、ほんとだ。
아침 밥 먹는 게 아니라 밥은 없고 이게 다 자기 좋아하는 것만 골라와가지고. <laughs> 밥 안 먹어? 밥, 쌀밥. 우와.
이건 뭐야?
그거? 된장국, 시지미?
うん。肝臓にいいよ。食べてみ、それ。
小さい実が。
다 먹네.
最近アサリとか好きだもんね。
2番目？あ、ほんとだ、なんか入ってた。
<laughs> 여기다 감추면 누가 알아? 겨우 진짜.
選んでください。
한 장만 잊지 마이다. 하루 이다.
いいだった。
응, 메모 멀었다.
あ、なんかすごい工事してる、いっぱい。ちょっとあれ、新しく
응,
再開発してきてんのかな。
최근에 지은 것 같은데. 펄스타. 지금 리프트카 타러 가는 도중에 잠깐 들렸는데 오랜만에 지나가는 길이라 옛날 생각나네요.
あれ、着いたよ。うわ、
우와.
急にすごいね。
와, 여기 오무라산이라고 예전에 여기가 화산 분화구였던 것 같은데 거기에 리프트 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왔는데 1시간 정도 차를 타고 왔는데 지금 다들 리프트 타러 와가지고 지금 리프트 줄이, 와, 이거 탈 수 있건다.
국가 지정 천연기념물 오무라야마. 지금 리프트 요금이 어른은 왕복 1000엔, 어린이는 500엔. 여기를 빙글 도는구나, 한 바퀴를. 꼭 너의 이름은 거기 같네. 키미 노 나와 미타이. 와, 하루 여기 불 지르는 거 봐. 매년 2월 둘째 주 일요일에 여기를 한 번씩 다 태운대요, 이렇게. 지금 하루 엄마한테 드린 얘기인데 여기는 걸어서 올라가질 못하게 한다 그러네요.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다 리프트만 타야 된대요.
止まってるね、今。
怖い。
<laughs> 止まるとちょっと怖いね。
お尻がなんか怖い。
お尻が怖い？
なんか止まってたらお尻がゆらゆらする。
うお、動いた。
와, 하루야 저기 갈 거야, 우리도. 저기 이렇게 걸어서 갈 거야.
歩きたくない。
어?
しんどそう。
어?
しんどそう。
아, 신났어? 와.
火山の石。
응, 화산.
はい。
어, 가. 와, 이쁘다, 하루야, 여기.
なんか外国みたい。
뭐 그냥外国 같아. 毎日が外国 같아. 와, 갈대가 이쁘다. 응. 아, 하루 <laughs> 하늘밖에 안 보인다. 다리가 짧아서. 아빠가 들어줄게. 보여?
そうよ。
저기 호수, 호수.
お掃除してんの？
出るの。
わあ、綺麗なお家ばっかり。すごい。いいとこだね。ここから結構登るよ、はるちゃん。はる、房総半島も見えるよ。
房総半島って何？
千葉。千葉県。
おいしいの？
美味しい？違うよ。島、房総半島だよ。
本当？
うん。伊豆大島。あれが伊豆大島。
아, 힘들다. 표고 579.64m. 아, 여기가 정상이다. 아, 여기가 정상이다, 정상.
엄마 추운가 보다. 야이, 하루 여기가 꼭대기야.
頂上来ました。
정상이야, 정상. 눈부셔? 어. 와, 꼭대기라 그런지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쌀쌀하네. 바람이 차다.
ほっぺ冷える。もう冷えてる。
うん。冷えてるね。海の色がすごい青い。
痛い。
あの、あれ以来じゃない？サントリーニ。
어.
ねえ、サントリーニもこのぐらい青かった。もっと深い青かな。
오, 멈췄다, 멈췄다. 오, <laughs> 무섭다. 하루야. 무서워. 밑에 보니까 더 무서워. 오, 오. 내려가서 하루 아이스크림 먹자.
응.
아빠가 사줄게.
감사합니다.
어, 어.
あ、じゃあわさびのアイスもあるよ。サボテンのアイスもある。
<laughs>
わさびのアイス、興味あるね。
집에 가는 길인데 하루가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바다에 발만이라도 담그고 싶다 그래서 지금 해수욕장 왔어요. 날씨가 좋다 그래도 지금 발 차가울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